그림책을 좀 더 의미 있게 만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 자, 여기 도란도란 그림책 질문 사십오 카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책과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질문들이 가득 담겨져 있어요. 자, 그럼 어떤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책 표지 그림을 보고 떠오르는 단어가 있나요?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어떤 게 있나요? 이 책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장면은 어떤 장면이에요? 만약 내가 작가라면 바꾸고 싶은 장면이 있나요? 이 책을 선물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인가요? 이 책의 제목을 다시 짓는다면? 도란도란 그림책 질문 사십오 카드였습니다.